안녕하세요. 싸랑나비입니다. 4월 6일 1분 경제입니다. 이탈리아의 수상도시 베네치아가 입장료를 받겠다고 밝혔습니다. 베네치아의 숙박시설에서 1박 이상 머무르지 않는 관광객을 대상으로 5유로의 입장료를 받을 계획이며 공식 웹사이트를 통해 납부할 수 있다고 합니다. 베네치아에서 1박 이상 숙박을 하는 관광객은 제외되고 그 외에도 14세 미만 청소년, 장애인도 대상에서 제외된다고 합니다. 미국 플로리다주 한 가정집에 우주 쓰레기로 보이는 물건이 떨어져 천장과 지붕을 뚫었다고 합니다. 집주인 오테라 씨는 엄청난 굉음과 함께 2층 천장과 바닥을 뚫고 물체가 떨어져서 운석이 떨어졌다고 생각했다네요. 물건을 본 천체물리학자는 국제우주정거장에서 떨어진 배터리라고 추측했고 현재 물건은 NASA에서 수거하여 분석 중이라고 합니다. 만약 NASA 측 부품이 맞다면 오테라 씨는 연방법에 따라 손해배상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미국에선 이런 일도 일어나다니 정말 놀랍네요. CU편의점에서 판매되는 백종원 도시락에서 이물질이 나왔다는 소식입니다. 백종원 도시락은 백종원 대표와 CU편의점의 BGF 리테일이 메뉴를 개발해서 판매하는 상품으로 경기도 광주의 A제조업체가 제조하여 납품하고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번에 발견된 이물질은 플라스틱으로 된 식용유 뚜껑이라고 합니다. 이물질도 문제지만 제조업체 A는 신고 전화를 받고도 아무런 대응을 하지 않아 더 큰 이슈가 되었다고 합니다.